화성 밸브 함께 보면서 대응 전략 이런 것좀 말씀을 드릴게요. 야대항골의 대장이 어, 확실하죠. 라는 거 보면은 진짜 미쳤습니다. 어 아마 이거 보신 분들도 있어요. 저번에 제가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이 산업통상자원부 홈페이지 들어가면은 동해심해가스전 이것은 사실이다 하면서 홈페이지까지 만들어놨어요. 대단하죠? 근데 만들어 놓고 관리는 안 하고 있다 보세요. 보도자료 설명자료가 지금 이제, 어, 이 협력사 관련으로 이제 그 선정이 예정되어 있는데, 지금 보면은 6월달 이후로 보도 설명자료가 하나도 안 나와 있어요. 그쵸? 그래서 이거를 참 보면은, <laughs> 진짜인 것 같기도 한데 뭔가 그냥 일부러 만들어 놓은 것 같고, 그리고 관리를 좀안 하고 있으니까. 조금 꺼릿직한 게 맞는데, 일단 이번 연도랑 내년 초까지는 이 대왕고래가 계속 껌쩍껌쩍 거릴 거예요. 그냥 대장주 입장에서 좀 싸다 싶으면 은 사고. 어, 근데 화성벨브가 결국은 세력들이 대장주를 끌어올린 이 시점이 있었죠. 발표가 분명히 여기서 나왔는데, 그전에 이런 매집봉이 나올 리가 없단 말이에요. 그냥 다 매집한 거죠. 사람들이 파는 거 적죠. 여기서부터 다산 거예요. 모든 물량을. 200만 주만 사면 돈이 얼마예요, 이거. 몇배 뛰었어요, 지금. 아무튼, 대왕거래는, 어, 지금 가야 돼요. 지금 기관들조차도 지금 들어오는데, 일단 여기서 한번 살짝 뺄수 있는 그런 라인도 분명히 생길 거예요. 근데 또 이것도 있어요. 대상이다 보니까, 오를 때 확실히 오르죠? 떨어질 때 확실히 떨어져요. 그냥, 대왕거래 테마 떨어진다 면은 얘는 마이너스 10% 그냥 잡아요. 오를 때는 이제 10% 이상 먹고. 조심해야겠죠? 그리고, 어, 중요한 거는 이전 박스권 들어가야 안 들어가냐. 이12,000 라인이에요. 그럼 여기서 계속 놀던가? 다시 여기서 놀던가? 둘중한 개가 되겠죠? 한요 아, 정도 되겠네, 요 정도. 9,000원까지. 요 정도 될 거예요. 여기서 놀던가? 여기서 놀던가? 그래서 여기서 놀 때까지는 계속 여기서 놀면 돼요. 여기까지 떨어지면 또 여기서 놀아도 되는데 문제는 12,000원 떨어지면은 9,000원까지도 떨어질 확률이 높아요. 한 만원까지 떨어지겠죠? 만원에서 이제 사서 다시 복구를 하면 되기 때문에 12,000원이 되려고 하면은 계속 그냥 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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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돼요. 그리고 12,000원 뚫리면은 손절하고 좀 이따가 다시 들어가면 되고. 아마 그 전까지는 여기서 쉽게 떨어지진 않을 거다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는 저는 웬만하면 홀딩보다는 어 여기서 매도하고 지금 이 쌍봉을 찍었어요. 쌍봉. 정확히 쌍봉 두번 찍고 뺐기 때문에 보통 쌍봉 두번 찍으면은 내려오는 차트가 생각보다 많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매도를 하시고 한 12,500원이나 13,000원 정도부터 매수를 시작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어, 여러분들 리스크를 위해서, 이번에 겪어봤죠? 리스크 관리 정말 잘해야 돼요. 이런 거 한번 겪어버리면은, 우린 손절해, 무서 손절했는데 다시 올라가버리면은, 짜증나잖아요. 원래 제일 짜증나 때가 뭐냐면은, 손절하고 바로 급등하는 게 제일 빡쳐요, 진짜. 그런 경우 많죠, 여러분들. 그리고 내가 파니까 더 올라가고, 내가 사니까 떨어지고. 근데 제일 빡친 건 이거예요. 손절할 때만 올라가는 거. 스트레스 엄하게 받습니다. <laughs> 아무튼 제가 이 말한 가격대에서만 놀면 되기 때문에 가격에 맞춰서 매도하시면 어려운 건 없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어 이번에 파월이 또 이제 금리나 시사를 또 얘기했는데 중간에 어또 이상한 얘기를 또 뭔가 섞어서 한것 같긴 한데 이게 또 무슨 뜻인진 모르겠어요. 파월이 일단 금리나 하긴 할 건데 어 조금 뭐 살짝 중간에 어 빅스텝이냐 쇼스텝이냐 그러니까 많이 내릴 거냐 적게 내릴 거냐 이건데 어 근데 조금 그래도 고용 시장에 대한 우려를 표했기 때문에 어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거를 참좀 비둘기 발언이 전한20% 정도 섞여 있지 않았을까 그래서 아마 이거 다음 주 되면 적용이 되겠죠 전체적인 시장이 오르게 되면은 아마 스몰캡들은 안 가고 대형주 위주로 갈 거예요 어 그런 것만 어, 기억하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지금부터 영상을 집중해 주세요. 우리 구독자분들 이제 수익 보기 편하시라고 제가 또 엄청난 거 만들었습니다. 금융공학과 AI를 접목한 급등주 발굴 어플 예, 완성이 되었고, 긴 시간 테스트를 한 결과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제가 지금 이걸 왜 갑자기 소개하냐? 우리 구독자분들 매번 채널 시청해주시고 영상 수익 저에게 가져다주시고 후원도 해주시는데 저도 구독자분들 뭐라도 해드려야겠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무료로 제공해드리니까 미리 비용 걱정 이런 거안 하셔도 됩니다. 대신 구독을 눌러야지 구독자가 되겠죠. 지금 보시면은 이름은 어, 어플 이름은 주식 닥터예요. 여러분들의 계좌를 치유해서 소생시킨다 어, 이런 뜻이고 지금 화면에 보이다시피 어플 메인 화면과 어 이제 급등주 어 추천하는 종목들이 나온 화면이 보이실 거예요 특히 오늘 어떤 테마들이 올라가는지 한눈에도 볼수 있고 어 ai와 금융공학 데이터 기반으로 추출한 종목들도 어 실시간으로 볼수 있기 때문에 심지어 핸드폰에 알람이 오기 때문에 어 놓칠 일이 없다 <laughs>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먼저 어플 다운받는 방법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뭐 어디 전화번호 따로 보낼 필요도 없고 그냥 여러분들 핸드폰에 어플 다운받는 거 있죠 플레이스토어 어, 플레이스토어에 등록되어 있는 검증된 어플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여기에 등록된 거는 뭐 이상한 게 등록이 될 수가 없죠 구글에 싹 걸르기 때문에 그래서 검증됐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된다 다들 뭐 어플 설치해 보셨죠 뭐 카카오톡이나 뭐 등등. 어, 참고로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사용이 안 돼요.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공기계를 구하셔서 사용하셔도 되고, 혹은 PC 프로그램도 어, PC 버전이 있기 때문에 PC 버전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먼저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셔가지고 주식닥터라고 바로 검색을 하면은 요런 화면 나올 거예요. 오른쪽에 요 화면 나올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초록색 바탕, 어, 빨간색 위에 십자가 있고 어, 차트 모양 이죠 주식닥터라고 어, 이것을 클릭해서. 어, 다운받으면 돼요. 클릭하신 후에 다운받기 누르신 다음에 열기 누르면은 어플이 실행이 될 거예요. 다운받고 실행하시면은 바로 로그인 화면이 나올 거예요. 어 이제 로그인 하려면은 일단 회원가입 해야겠죠. 여기 가입하기 버튼이 회원가입 버튼이에요. 어 요금 결제 없고 무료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거 누르신 다음에 회원가입 하시고 위에 여러분들이 설정한 아이디와 비밀번호 입력하신 다음에 로그인을 누르시면은 바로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화면이 나올 겁니다. 로그인 하시면은 이렇게 왼쪽에 이렇게 화면이 나올 거예요. 어, 종목 추천 기능은 제가 조금 뒤에 설명을 드릴 거고 제가 이 어플을 만들면서 가장 신경을 많이 쓴게 종목 상세 검색 기능이에요. 여기 클릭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나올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포스코라고 검색하시면은 이렇게 종목이 나올 겁니다. 어, 클릭하시면은, 어떤 화면이 나오냐. 자, 이렇게, 포스코 홀딩스, 나올 거예요, 이렇게. 어, 현재 얼마고, 어, 시총이 얼마고, 거래량이 얼마 나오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어, 포스코 홀딩스의 상승 확률, 그러니까 실시간 수급 동향부터 시총이 얼마인지, 외인, 기간이 얼마나 매수했는지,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은, 종목 포인트, 이거예요, 이거. 종목 포인트 보시면은, 두 가지가 있어요. 레이팅 포인트랑, 어 이제, 인플로우 포인트라고 있는데, 이게, 이제, 현재 시장에서, 레이팅 포인트는 현재 시장, 이 재료 있죠, 재료. 그 재료에 기반해서 펀더멘탈적으로 상승할 확률이 얼마인가를 표시하는 거고, 밑에 인플로우 포인트는, 이거는 수급 포인트예요. 수급이 있어야지 오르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종합해서 나온 포인트가 여기에 찍힙니다. 그래서, 이게 확률적으로 오를 확률을 표시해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현재 가지고 있는 종목들 혹은 관심 있는 종목도 분석할 때 앞으로 더 이상 네이버에 검색해서 이상한 정보 이런 거 보면서 피해보지 마시고 냉정하게 종목을 판단해서 매매하셔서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것만 봐도 종목의 힘이 얼마나 강한지 어 약한지 다할수 있을 거예요. 바로 밑에 보시면은 어, 해당 종목이 어떤 테마에 엮여 있는지도 바로 한 눈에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여기 그림 보시면은 1차 테마, 2차 테마, 3차 테마 다 나와요. 그렇죠? 그리고 이렇게 나누는데 항상 대장주가 먼저 오르면 그 다음 테마, 2차 테마, 3차 테마가 많이 오르죠. 그래서 2차 테마, 3차 테마 종목과 아직 오르지 않은 종목을 쉽게 우리가 파악해서 어떤 종목들이 상승할지 눈에 바로 들어오기 때문에 수익 내기 한층 더 편하다는 거예요. 1차 테마 못 잡았다. 그럼 나는 그 다음에 2차 테마, 3차 테마 잡으면 바로 또 수익 보는 거예요. 맨날 인터넷 검색하고 종목 찾느라 시간을 허비할 필요가 없다. 남들보다 더 싸게 살수 있다는 말이겠죠. 지금부터 종목 추천 기능을 설명드릴 거예요. 어플이 어떻게 종목을 포착하는지 어, 이런 거 설명드릴 건데 지금 보시면 은 모닝파워 어, 보이시죠? 모닝파워 이렇게 모닝파워 네모난 이제 빨간색 박스에 다 모닝파워라고 적혀 있어요 흔히 말하는 시초가 매매예요 어, 시초가라고 아시면 될것 같고 시초가 돌파 매매 종목을 장 초반 9시부터 9시 10분 사이 이 사이에 수급이 몰리고 상승 여력이 가장 큰 종목들을 어플이 실시간으로 알려줍니다 보시면 은 KBI 메탈, 모닝파워 적혀있죠. 흥구소교도 마찬가지고 YC 등등 옆에 수익률 보이시죠 바로. 어, 이런 식으로 장 시작하고 어플 신호만 기다리면 수익을 가져다 줄수 있는 종목을 이렇게 알려줘요. 이거는 현재 우리가 어, 상승 지점에서 포착한 게 아니라 이 어플이 포착하고 나서부터 상승률을 표기한 것이기 때문에 어, 수익률 거짓말이 절대 없다. 어그 미리 말씀드리지만은 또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또 말씀드릴게요. 다음은 돌격 대장이에요. 돌격 대장은 흔히 말하는 장중 급등주를 뜻해요. 수급이 갑작스럽게 몰려서 VI 다들 아시죠? VI, VI 걸릴 확률이 높은 종목들을 이렇게 잡아줍니다. 이렇게 어, 하루에 한 종목이 아니라 여러 종목. 그런데 이 어플이 잡아주는 종목들의 수익률이 상당히 좋고. 타율도 정말 좋아요. 웬만하면 거의 다 수익이라고 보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참고로 가장 많은 신호가 많이그 신호가 가장 많이 나오는 시간대가 오전이에요. 오후도 많이 나오긴 하지만은 우리가 주식을 하면은 보통 오전에 거래량이 가장 활발한 것을 아실 겁니다. 그리고 AI도 이 학습을 매일매일 또 다시 해요. 어, AI도 학습을 하다 보니까 얘들도 오전에 거래량이 많다는 걸알수 있어요. 그래서 오전에 포착 종목이 또많을 수밖에 없다. 어, 그리고 이런 걱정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이거 어플 계속 켜놓고 보고 있으면은 핸드폰 다른 거 못하는데. 그렇죠? 어플이 자 AI 기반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제가 포착하면은 알아서 포착하고 즉시 휴대폰으로 알람을 바로바로 바로 보내줍니다. 이 종목 지금 급등한다 하고 알람을 띄워줘요. 그냥 업무하시다가 어, 볼일 보시면서 갑자기 휴대폰에서 알람에 울린다 하면은 종목 보고 바로 여기 포착 가 있죠? 이 금액보다 밑에 있다고 하면 그냥 바로 매수하면 돼요. 포착하고 내가 살려니까 이거보다 높으면 잠시 기다렸다가 여기 가격대 다시 오면 다시 사면 됩니다. 그래서 종목을 못 봐서 수익을 날릴 일이 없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정말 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잘 만들었고 수익률도 짱짱한 주식 닥터 어플 빨리 우리 구독자분들 사용해 보셔야겠죠. 어, 기능 소개는 이제 여기까지 하고 간혹가다가 이제 문의하시는 게 이거 유료 아니냐, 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마이페이지 들어가면은, 뭐, 최근 결제일이라고 어플 다운받은 날짜가 동시에 찍히는데, 주식 닥터는 자동 결제, 고객이 결제하는 기능이 없어요. 어, 절대 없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무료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기간이 만료된, 만료된 분들은 1대1 문의로 요청하시면은, 바로바로 다시 기간을 더 늘려드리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릴게요. 그럼 모두 성공 투자하시고 저희 구독자분들 모두 부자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